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김포시 장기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과거에 이 아파트, 같은 호수는 아니지만 이 아파트 관련해서 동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내용을 봐보면 요즘 김포에서 일어나는 일들에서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같은 아파트입니다. 김포의 아파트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나온 경매물건 몇 명이 입찰할까요? 라는 주제로 유튜브를 찍었던 일이 있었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적을 찍었는데 저도 방금 찾아봤는데요. 이 물건에 얼마에 낙찰되어 있는지 동일 번지 경매 물건을 살펴보면 당시의 낙찰이 6억 1천 넘게 낙찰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156% 낙찰됐었는데요. 과거에 낙찰됐던 정보를 봐보면 81명이나 들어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었죠. 낙찰가는 6억 1천이었고 2등은 6억 500만 원이었습니다. 자, 입찰할 때 당시에는 11월 17일이었거든요. 이때 당시에 한번 시세를 봐볼게요. 이때 당시에 시세를 봐보면 이 물건은 84.97이기 때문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실거래 시세를 봐보면 보시면 112C에 해당합니다. 112C에 해당해서 11월 17일 당시에 보면 이 정도거든요. 이 정도면 6억 1천이 넘게 6.1억이 낙찰이 되는데, 저 보다시피 여기는 6억 2천이 있긴 하지만 날짜가 29일이다 보니 입찰 당시 이후의 얘기인 거죠. 그래서 입찰 당시에는 딱 여기 정도까지, 뭐 이 정도까지 알고 있는 상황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까지, 이 밑으로 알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마지막에 실거래가 지금 가장 높은 게 6억이잖아요. 6억임에도 불구하고 6.1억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실거래보다 더 높게 낙찰 받았죠. 굉장히 높게 낙찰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높게 낙찰됐을까요? 그거는 당시에 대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다시피 2020년 12월 18일 날 기준으로 이제 규제지역이 됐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이 됨으로 인해서 이 당시 이제 그 전에 대책으로 인해서 이 여기저기 이제 규제 지역이 아닌 지역들 중에 괜찮은 곳들이 오히려 집값이 폭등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아, 그때 뭐 대책을 발표할 거면 차라리 그냥 전부 다 그냥 규제로 묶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디만 규제 지역이고 어디는 규제 지역이 아니다 보니 풍선 효과처럼 규제 지역이 아닌 곳으로 이렇게 엄청나게 퍼져갔잖아요. 이렇게 규제 지역이 있다면 이게 아닌 옆에 쪽에 있는 아파트들, 그 중에서 제일 인기 있던 곳이 바로 김포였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여기 보다시피 2020년 11월 20일 당시에 김포가 규제지역으로 묶여버렸습니다. 입찰할 때 당시에는 규제지역이 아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입찰 당시에는 대출이 되는 상황이었고 규제지역이 아니었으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렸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낙찰이 되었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81명. 실거래보다 훨씬 더 높게 낙찰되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현재 다시 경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현재 경매가 다시 나오는데, 현재 경매 나온 물건은 과거 경매 물건보다 훨씬 더 상황이 좋습니다. 어떤 상황이 좋냐? 당시에 나왔던 물건은 6층이었는데요. 지금은 29층 중에 20층. 좋죠? 게다가 당시는 남향이었는데 지금 이 물건은 정남향입니다.
훨씬 더 좋잖아요. 게다가 낙찰을 이때 당시에 이제 6억 1천에 받으셨던 분도 실거래가 좀 더 지나서 보다시피 6억 5천까지 거래가 됐으니 집값이 좀 더 올랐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6억 5천이 마지막 실거래로 보여지는데요. 6억 5천 실거래인 상태에서 현재 물건을 다시 되돌려서 본다면, 자, 보다시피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거의 뭐 이것도 마찬가지 1.5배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출의 마지막 단계고 규제적이 웃길다는 소문이 퍼진 건지 아니면 뭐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건지, 요즘에 하도 LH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요. 그런 내부적으로 아름아름 충분히 여기는 규제적이 충분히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소문 퍼진 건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하게 81명이나 입찰을 하고, 사실 81명이나 아파트를 입찰한 거 보면 무슨 소문이 퍼지지 않을까 <laughs> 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입찰했던 아파트가 다시 경매가 나왔고 지금은 더 좋은 상황이지만 실거래는 6.5억인 상황이다. 과연 이 물건은 입찰자가 얼마나 될까요? 뭐 이제는 뭐 더 이상 이미 규제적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6.5억에 실거래 되는 거 보면 뭐 나쁜 상황은 아니잖아요. 좋은 위치에다가 지금 이 물건 지도를 보면 지금 이곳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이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가 지금 무슨 선인가요? 김포 골드라인이죠. 김포 골드라인. 김포 골드라인에 굉장히 가까운 장기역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김포 골드라인을 타면 9호선으로 바로 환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장기역에서 그냥 단순하게 지하철 노선도로 그냥 찍어도 뭐 고속터미널 강남까지는 1시간도 걸리지 않는. 왜냐하면 9호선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9호선 같은 경우는 일반보다 급행이 평상시에 급행이 많습니다. 그리고 급행으로 이렇게 건너뛰고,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있는 역은 급행으로 간 다음에 완행으로 갈아타서 되돌아가든지 조금 더 가든지 해서 거치지 않는 곳은 이렇게 가라는 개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9호선은 굉장히 속도가 빠른 그런 지하철로 보시면 됩니다. 평상시에도 그냥 급행이 계속 있습니다. 1호선처럼 가끔 급행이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여기서도 출퇴근하기도 가능한 그런 곳이고요. 게다가 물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물건은 2017년도 보존등기입니다. 4년 정도 됐기 때문에 건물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그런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자, 6.5 실거래인데 이제는 그렇게 81명이나 입찰할 리는 당연히 없을 것이고 입찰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당시에 낙찰가가 6.1억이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글쎄요, 6.1억이 과연 넘게 낙찰이 될까요? 이하로 낙찰이 될까요? 이게 최근 낙찰 사례를 보기 때문에 이거를 보고 이 근방에 입찰하실 분도 계실 것 같긴 하지만 글쎄요, 그렇게 높게 낙찰이 되지는 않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뭐 결과야 뭐 열어봐야 알겠죠. 이 물건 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고 등기부는 전부 소멸사항이기 때문에 특별한 권리상의 문제는 없는 그런 깔끔한 물건이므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답사 한번 가보시고 실제로 지하철에서 얼마나 거리가 되는지 급행한 분도 한번 타보시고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지금은 어떤 결론이 날 건지 한번 결과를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